Swagger down the street with your red lips and funky beat. You better hold your head up to the sky. I'm gonna roll with you till the day I die.
굉장히 이뻐요. 저는 지금 노스젠 빌라에 왔습니다. 어제 그 못 쓴 유즈데이 쓰러 왔거든요. Day use 쓰러 왔는데 오늘 여기서 수영이랑 sunset 보는 걸로 하고. Hello. Thank you.
So you go. You can go now.
아, 어,
Ah, you want to swim first?
Yeah.
Okay.
First.
And full towel here if you want. For one towel, we have deposit for 500.
500?
Yes, for one towel. Refund. We give it back.
Deposit?
Deposit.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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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Yes.
Thank you. 와, 이게 뭐야? 숲이 아주 울창하구만. 여기 또 수영장이 또 잘 돼 있으니까 풀숲으로 되어 있는 게 좀 그 리조트 컨셉이어가지고. 와, 진짜 예쁘다. 봄인 거잖아. 봄이다. 어이구. 데이유즈의 마지막 피날레. 밤부길 걷고 나서 그 다음에 와, 어떻게 이렇게 예쁘지? 밤부길 걷고 나서 저쪽으로 가면 이제 sunset이 보입니다. 여기로 이렇게 숲을 들어갑니다. 정글 숲을 지나갑니다. 짜라란. 와, 미쳤다. 저쪽 끝으로 가면 또 카페가 나옵니다. 카페 저기 나오네. 사람이 꽉 찼어. 아, 진짜 1시간 전에 일찍 와야 되겠다. 혹시 죄송한데 사진 한 번만 찍어주세요. 너무 오래 걸려서 그냥 안 찍어도 될 것 같아. <laughs> 바닥이 되게 위험하네. 바로 그냥 빠치면 바로 그냥 못 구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패스.
Rest? 아, 오케이. Relax, 오케이, 오케이. 아우. 숲이라서 그런지 모기가 진짜 많아. Thank you, thank you. 어? 아, 여기? 하풀, 하풀? Police, police. Police.
No, sir. I'm a security.
아, security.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Yes. 너무 친절하셔. 이래서 혼자 와도 별로 외롭지가 않아. 와, 여기 살면 무슨 기분일까? Thank you. Bye bye. 아, 티켓, 티켓, 티켓. 오케이, 오케이. 요거는 딱 이렇게 뜨면 돼.
Thank you.
Thank you. 아유, 맨날 오고 싶은 곳. 땅땅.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과일 가게. 도동. 여기서 이렇게 망고를 담는 거야. 뭐가 잘 익었을까? 근데 왜 이렇게 미지근하지? 오케이, 요거다. 오케이, 고르겠습니다. 110, 112. 커팅 해달라고 하면 해주시면.
Alright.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세 개에서 얼마야? 세 개에서 3,000원 더 나왔어, 3,000원. 미친 거 아니야? 이러면 먹어야지. 여기 야채들이랑 뭐 이런 거 다 그램수로 하는 것 같아요. 여기가 꼬치 맛집인데 현지인들밖에 없대. 여기서 이렇게 골라서 먹는 건가 보다. 아, waiting?
Oh, you can sit here. You get the chair.
아, 이거 먹고.
This for you. You get there and bring there.
아, 가져가서 먹으라고? Choose.
Yes.
아, 여기서 이렇게 그냥 바로 먹어. 여기서 고르는 건가 봐. 오, 여기 먹을 게 많다. 이거 뭐야? 삼겹살. 뭐가 뭔지를 모르겠네. 치킨? 치킨, 치킨. 꼬꼬대. Same same? 몰라, 이거 맛있대. 이것도 하나 먹어볼까? 아, 삼겹살? 아, 삼겹살 먹을까? 핫. 제가 고른 건 요거. <laughs> 오, 홀리 홀리.
삼겹살이랑 닭고기. 근데 왜 뭐 빠졌다? 포크, 포크. 아, 셀프? 오케이. 수영을 해보겠습니다. 우와. 와, 여기가 더 좋은 것 같은데. 우와. 똥똥똥똥똥똥. <laughs> 쪽팔리다. 이거를 눌러가지고. 오, 씨.
현지 사람들이 살아가는 데니까 시골 사람들보다 관광객이 더 많으니까.
아니야.
저기 알로나 근처 가면은 애들 방학하고 사람들 막 놀러 오잖아. 사람 진짜 없는 거야. 가는 거 별로 안 좋아. 그 서양 말 안 해도 지금 만약에 이제 외국인들 와가지고 이게 무슨 말인지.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졸리비를 샀습니다. 못 참지. 스파게티. 이게 맛은 없는데 은근 중독성 있다니까. 감자튀김. 소금을 들이부은 것 같아. 근데 오히려 좋아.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맥날 감자튀김보다 맛있어. 그리고 치킨. 넓적다리로 달라 했어요. KFC 치킨 맛이 납니다. 그리고 요거를 그레이비 소스 찍어서.
어딘가 모를 그 카레 향신료의 향이 나는데? 그리고 밥을 같이 줘요. 밥을 같이 줘요. 밥. 그냥 고슬고슬한 밥. 치밥하라고 준 거 같긴 한데 딱히 후라이드 치킨이랑 별로 안 하네. 한 입 먹고 치킨 한 입 먹고 은근히 밥이랑 잘 어울리네. 튀김이 되게 맛있다. 가장 싫어하는 퍽퍽한 살, 퍽살, 가슴살 또 소스 찍어줍니다. 빨간 소시지. 빨간 소시지는 싸구려 소시지 맛이 납니다. 콜라. 제로 콜라. 엄청 짜요. 졸리비 먹방 끝. 아, thank you. 완전 술자리 먹어보겠습니다. 우유가 많이 들어요. 카레 맛이 나요. 굳이 안 사 먹어도 될 듯. 나는 왜 1도 유명한지를 모르겠는데? 아, 너무 입소문을 타서 그런가? 굳이 돈 주고 사 먹을 맛은 아닌 것 같아. 차라리 저 돈으로 망고 주스 사 먹는 게 100% 그냥. 꽃을 아주 그냥 장식을 야무지게 해놨다잉. 이거 뭐야? 아씨. view는 기대하지 않는 걸로 하고. 오, good. 오. 그래도 나름 시설 괜찮습니다. 그리고 bed도 라텍스. 빵! 제가 마사지 받고 왔고 분위기도 되게 좋아요. 여기는 또 이제 타이 마사지. 여기 타이 로얄 스파 왔습니다. 밑에서 망고 먹다가 그 직원들 내려와가지고 그분들도 사드시더라고요. 그래서 욕 뻔했어. 근데 알고 보니까 내가 구글맵에 저장을 해둔 곳인 거야. 예약을 한 건 아니고 여기로 왔다. Ice water.
Can try.
아로 여기 뭐지?
Aroma.
이게 무슨 향?
Peppermint.
페퍼민트, 라벤더?
Lavender.
What best?
All are good.
아, 오케이. 여기 마사지 괜찮은데? 아무튼 여기서 이제 1박 하고 쉬어가는 타임으로 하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또 다른 beach. 여기는 그게 없네. 수영장입니다.
지려준다. 자, 여기서 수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들어오기 전에 선크림 꼼꼼하게 발라줍니다. 혹시 모르니까.
Thanks for the candy basket. Oh God, another
오로지 물만 보고 왔다. 물만 보고 보홀 왔으니까 제대로 즐겨야겠다.
What just happened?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우와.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My neighbors compete to see who can put.
저기 보이나? 저기? 저기, 저기. <laughs> 저기. 이름이 뭐야? 이름. Name. Name. 어? 랜스, 랜스, 랜스. 어. 오. 한 번 더 올라갑니다. 오. 와. 빠밤. 아.
I wanna taste the pain. I think I'm seeing all red. Two bullets in the gun, one shot to the head. I need a blank space. 'Cause everything is a threat. But I never back down, man, I'd rather be dead.